사도행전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전체적으로 쭉 교독하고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음. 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성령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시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무너진 곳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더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혼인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권고하는 것이 옳으니.
함께 읽습니다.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는 아멘.
아멘. 네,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사도행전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예, 베드로의 증언 후 야고보 연설 내용, 예, 이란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베드로의 증언 후에 예, 야고보의 연설 내용. 어, 네, 예루살렘 총회, 예루살렘 총회가 구원론 문제를 놓고, 어, 총회가 열렸죠. 예, 그래서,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던, 어, 열, 열한 사도, 맛디아를 포함해서 열두 사도가, 어, 있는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 안디옥 교회 대표로, 에, 바나바 바울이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있었던, 에, 행위 구원 문제를 놓고 이제, 에, 협의들이 있었습니다. 어, 여러 논쟁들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제 발언을 했던 거죠. 에, 베드로가 이제 고넬료 이방인 전도, 어, 체험이 있고요. 에, 그 가운데 이방인, 그러니까 이제 고넬료 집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고 그 영혼들에게 에, 예수님의 구원을 선포했을 때 성령님께서 막 임하시는 장면, 이것들을 받고, 그리고 베드로는 에, 여러 현장, 전도 현장에서 현, 현장을 누비면서 많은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셨던, 에, 그 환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고요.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인간의 행위에 의해서, 어, 인간의 어떤 행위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오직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은혜라고 하는 것을 선포합니다. 여러분들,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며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이 됐든 유대인이 됐든 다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이것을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자, 이제 베드로가 이제 발언을 마친 후에 야고보, 야고보가 이 문제에 대해서 매듭을 짓는 연설을 오늘 본문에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야고보 사도는 어, 열두 사도 중에서, 어, 열두 사도 중에서 어, 베드로, 요한, 야고보, 하나님 예수님의 수제자였죠. 거기서 말하는 야고보가 아니죠. 아닙니다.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이제 어, 야고보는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순교합니다. 헤롯의 박해에 의해서 야고보가 순교하고 베드로도 그때 순교당할 뻔했고 죽을 뻔했는데 사, 어, 어, 초대교회의 어떤 그 중보기도와 합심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셨고, 그리고 베드로가 아직 죽을 단계는 아니었기 때문에 사명이 아직 남아있었기 때문에 살려주셨고, 그리고 천사가 감옥에서 꺼내오는 어떤 그런 장면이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거죠. 여기 야고보는 누구냐면 예수님의 친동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육적인 동생을 말하는 것이고요. 어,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서 어, 예수님의 친동생이었던 이 야고보가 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아주 중직을 맡고 있었던 지도자적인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야고보가 예루살렘 총회의 의장이었고요. 의장이었고, 에, 그 직분을, 회의를 주도하는 직분을 감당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회의가 딱 진행이 되고 베드로의 발언들과 다른 어떤 사도들 그리고 장로들의 어떤 얘기들, 바리새파 유대인들의 어떤 그런 증언들을 쭉 들으면서 마무리로 야고보가 논의의 결말을 이렇게 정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나타나는데요. 좀 나눠서 어, 내일도 내일 모레까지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드로의 증언 후에 야고보의 연설 내용. 첫 번째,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방인 중에 자기 백성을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이방인 중에서 자기 백성을 세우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십삼 절 그리고 십사 절 초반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셨다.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할 자기 백성을 에, 에, 위할 백성을 취하셨다. 여기 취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 백성을 택하셨다는 말이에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 백성을 택하셨다. 유대인만이 아니고 이방인 안에 하나님 백성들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 취하시다라고 하는 뜻이 얻다, 가지다. 하나님께서 이방인 중에서 자기 백성을 취하셨다.
그래서 그들을 그러니까 택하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다. 자기 백성, 네, 자기 소유로 삼으셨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계속적으로 어, 표현하는 말이 뭐냐면 선택이라는 뜻입니다. 선택이라는 말인데, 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베드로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 자, 너희는 택하신 백성이요, 너희는 택하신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열방의 빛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선택하시고 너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너희를 택하시고 인도하셨다. 이제 이런 얘기들이 계속해서 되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선택하시고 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셔서 너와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주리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씨, 아브라함의 씨에게 축복하셨어요. 그래서 약속의 자녀인 거예요. 그래서 하갈과 이스마엘은 안 되는 거예요. 약속의 자녀. 이삭만 가능한 거예요. 이삭만. 약속의 자녀. 그래서 이삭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이제 어, 야곱, 야곱과 에서. 그것도 이제 야곱과 에서 중에서도 야곱이어야 돼요. 약속의 자녀. 그걸 믿었고 붙들었던 야곱입니다. 약속을. 그래서 야곱으로부터 또 쭉 내려가서 열두 아들과 십이 지파와 그리고 거기서부터 흘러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서 쭉 예수님께서 나오시죠. 자, 이렇게 믿음의 자손 아브라함의 믿음. 자, 여기에 이제 여기에서 택하신 백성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선택이라는 표현을 강조하시는 이유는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인간에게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는 이유는 우리가 어, 그러니까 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선택, 자, 여러분 그 예정론을 얘기할 때, 예정론을 얘기할 때 무슨 결정론, 운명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는 말씀드렸죠. 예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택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기 위한 그 개념이 예정론이다. 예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뒤를 돌아보면서 자신의 삶을 뒤로 돌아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기 위해서 하나님 쓰시는 표현이에요. 운명론적으로 결정론적으로 예정론, 모든 게 다 예정됐으니까 다 소용없어. 내가 해봐야 다 결정됐는데 뭐, 뭐 할 게 뭐가 있냐. 어떤 사람은 선택하시고 어떤 사람은 유기하시는데 뭐 하나님 다 하시는데 뭐 우리가 뭐 할 게 뭐가 있냐. 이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돌아보면서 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이 예정론이다. 그런 말씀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택하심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다면 누구를 택하시고 누구는 택하시지 않냐? 이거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그거는 전도를 해보면 알아요. 전도를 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함을 통해서 그들의 영적 상태와 반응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 자, 베드로의 증언 후에 야고보의 연설 내용을 보면은, 자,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 백성을 택하셨다, 이런 표현을 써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베드로의 증언 후에 야고보의 연설 내용 두 번째, 하나님께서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했다. 하나님께 돌보심을 시몬이 말하고 있다. 자, 우리 십사 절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몬이 말하였으니. 아멘. 이 시몬이 누구냐면, 어, 시몬, 그러니까 이게 애매하단 말이에요. 헷갈리단 말이에요. 이, 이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앞에서 베드로가 쭉 얘기했더니 시몬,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말씀하시잖아요. 그 시몬이에요. 그리고 이 시몬이라는 말을 또 이제 예수님께서 나중에 어, 음, 베드로의 이름이 여러 가지 이렇게 불리는 거예요. 게바가 게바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게바가 누구죠? 베드로예요. 베드로. 예. 이 게바라는 표현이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반석이고 돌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신앙 고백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침범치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기 시몬이 뭐냐면은 야고보가 언급하고 있는 시몬이 베드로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자, 하나님께서 돌보신 것을 시몬 베드로가 말했다. 하나님 백성, 하나님 백성 된 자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렇게 베드로가 증언을 한 후에 야고보가 지금 연설을 진행하고 있는데, 자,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 백성을 택하셨고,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 백성을 택하셨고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하나님 백성들을 보호하셨다, 보호하셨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돌보신다라는 뜻이 그래요. 돌보신다는 뜻이 방문하다, 찾다 이런 뜻이에요. 방문하다, 찾다. 그러니까 이제 에, 목회 현장에서 어, 목회자가, 목사님이 이제 목사가 가잖아요. 심방. 이게 이제 방문하다, 찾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방문한 거예요. 찾다. 이게 돌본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 백성을 삼고자 하나님께 찾아오셨고 방문하셨고 심방하셨고 그리고 보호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자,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에서 베드로가 이런 표현을 씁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방인들에게 베드로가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었고 전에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한 그런 백성이었는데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다. 너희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방인들입니다. 이방인들. 그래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사도 바울, 자, 사도행전 전반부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사도, 사도행전 후반부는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선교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이방인으로 향했고, 그래서 마게도냐, 유럽 전 지역에 복음이 선포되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지금 일 차 전도여행이 끝났어요. 십사 절, 십사 장에서. 이제 십오 장에서 이 구원론 문제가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마게도냐, 빌립보, 고린도, 갈라디아 그 지역을 중심으로 소아시아를 쫙 돕니다. 그리고 이제 마게도냐 그 유럽 전역으로 이제 로마를 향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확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그냥 이방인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에서 제외되었었는데 이제는 너희가 이방인들이 교회로 들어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유럽 전역과 전 세계로 복음이 확장되어 왔던 것입니다. 이제 시간이 흘러서 미국을 중심으로 하나님 놀라운 부흥을 일으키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선교 시대, 필라델피아 교회 시대에 이제 전 세계로 복음이 확장됐고 우리 한국까지 왔고 우리에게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까지 이제 두 번 얘기한 거예요. 베드로의, 베드로의 증언 후에 야고보의 연설 내용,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 백성들을 에, 택하셨다. 그 다음에 그 택함 받은 이 하나님 백성들을 보호하셨다. 자, 세 번째 보겠습니다. 베드로의 증언 후에 야고보의 연설 내용. 자, 시몬이 말하는 것이 구약 선지자의 말씀과 일치한다. 자, 우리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쭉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시작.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 시몬 베드로가 말씀했던, 시몬 베드로가 얘기했던 말과 그리고 선지자, 구약 선지자들이 했던 얘기들이 똑같다는 거예요. 일치한다. 자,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여기서 인용하는 어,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인용하는 말씀이 아모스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했던 말을 인용하면서 그다, 그 밖에 또 여러 가지 인용구들이 있어요. 이제 그것은 내일 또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과거 구약에서 구약 선지자들이 언급했던 말과 시몬 베드로가 했던 말이 똑같다. 이것을 야고보가 입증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신명기 사 장 이십 절 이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더하거나 빼지 말고 그대로 너희는 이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초대교회가, 교회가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그 말, 그 명령의 말씀을 그대로 지켜나가는 거예요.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선지자들이 선포를 했고 초대교회 사도들도 동일하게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가 말씀대로 진행하기 때문에 이천 년 전에 이루어졌던 그 열매의 모습과 지금 열매의 모습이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똑같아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말씀이 그대로 역사되고 어, 말씀이 그대로 선포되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초대교회에 이루어졌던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오늘날도 동일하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원리만 지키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원리. 오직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그러면은 사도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오늘 대전제일교회 그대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주님 바라보고 우리가 열심을 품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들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축복 그리고 천국의 역사가 우리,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야고보가 정리하는 거예요. 지금 야고보가. 자, 베드로의 증언 후에 야고보의 연설 내용 그런 것이었습니다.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 백성들을 택하셨다. 그리고 그 택하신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셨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그것이 베드로와 구약 선지자의 말이 일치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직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 속에서 이렇게 구약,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었고 그것이 우리까지 왔고 그 놀라운 축복이 축복의 대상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이 축복의 기쁨의 대상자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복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